안녕하세요. 젊은 목사 백형진입니다. 신앙으로 성공하기 신앙주도 성공의 100일 시리즈의 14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지난 7일 동안의 반성과 헌신의식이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에는 다양한 주제를 통해 신앙과 사업의 성공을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배웠습니다. 신뢰, 정직, 겸손, 자원의 청지기 정신, 감사, 공동체 형성, 이 중요한 덕목들을 다루었거든요. 이제 지난 8일간의 배운 교훈들을 요약하고 여러분이 어떻게 적용했는지 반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반성한다는 것이 잘못된 것을 돌아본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적용해 봤는지를 돌아보라는 의미죠. 그리고 계속해서 신앙을 기반으로 사업을 이어나가기로 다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에 배운 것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세요. 어떤 점이 가장 유익했는지, 어떤 부분을 더 실천할 필요가 있었는지 생각해 보시고요. 그런 다음 여러분의 반성과 헌신의 글을 적어서 매일 볼 수 있는 곳에 두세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매일 신앙을 기반으로 한 사업을 이어나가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같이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이렇게 기도문을 작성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하나님, 이번 주 동안 저희에게 주신 교훈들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배운 것을 실천하며 신앙을 기반으로 한 사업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도와주소서. 저희의 반성과 헌신을 통해 <clears throat> 더 큰 성공을 이루게 하시고 당신의 뜻을 따라 사업을 운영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문을 적어서 두셔도 되고요. 다른 내용들 하나하나 적어서 한번 반성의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반성과 헌신의 글로 적어서 매일 볼 수 있는 곳에 두시고요. 그것을 통해서 내 자신을 적용해 보시고 또 다시 한번 새롭게 리프레시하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